와! 은행나무 밑에는 통, 뭐, 농사 안 되지.
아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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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요, 다요.
이게 절대 안 돼.
여기서 뭐냐, 안영이라고 지금, 이 작물값 다 줘야요.
<clears throat> 음.
실은,
어.
예, 은행나무 임자가.
실은,
어.
아무도 못해, 지금.
실은 여기도요, 뭐라 하면,
이거 상당히 위험한 작업이네.
어우,
그냥
와!
처음에, 아, 여기 안 뛰고 댕겨본다. 뛰고 댕겨야 좋- 좋게 떨어진대. 그게 제목으로는 했어요. 어디요? 어떻게 제가 처리했고 해서 금방 뛰고.
싹 나무 가지를 보듬어 가지고 앞으로 잡아당기고 많이.
기가 막히게. 누가
가지를 한꺼번에 세 개, 네 개를 갖다 보듬어 버리고 막.
내 동생인데, 꼴남도 나무 떼니까. 그 이거는 이렇게 해서 그걸
아유.
나는 이제 감남값 내놔 보자. 어이,
감나무 사망.
감나무, 우리가 감남값 내놔.
감나무 사망.
그, 그게.